여기가 어디일까요? 여기는 24년 고용노동부 경기지청에서 우수훈련기관으로 선정된 수원 호매실요양보호사교육원입니다. 2016년 개원 이후 국비지원 훈련기관으로 수많은 교육생을 배출하고 있으며 취업률 향상 부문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호매실 교육원은 쾌적하고 편안한 환경 속에서 현장 경력이 풍부한 교강사진의 열정적인 지도로 최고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점심을 함께하며 끈끈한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2024년 10기 교육생은 26명이 전원 합격하였으며 2024년 8기에서 만점 합격자를 배출하였습니다.
요양보호사 합격은 호매실, 호매실, 호매실은 합격이다. 호매실로 오세요!